요새 그리스도인들이라 그러면 아마 기도하실 일이 너무 많으실 거예요. 특히 개인적인 어려움, 힘든 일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일단 나라가 힘들고 어려우니까 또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상당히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많죠. 사실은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지금 아마 기도밖에 안 나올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새 왜 하나님이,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의 섭리로 이승만이라는 기독교의 아들을 통해서 이 나라를 건립하셨고 또 그 후에도 하나님께서 쓰시는 모든 위대한 우리 대통령들을 통해서 이 나라를 70년 만에 세계의 부강한 나라 만들어 주신 데는 이유가 있으실 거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왜 갑자기 이렇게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실까? 그리스도인은 그걸 징계라고 생각하잖아요. 징계가 없는 아들은 사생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런 걸 이렇게 생각하면서 성경을 내가 이제 묵상을 하면서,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하나님 징계 주실 일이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믿는 자들이 잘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련을 주시고 징계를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지금 어려움을 주셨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럼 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대한민국의 그리스도인이 뭐 천주교까지 해가지고 1250만 명이라고 하는데 1250만 명이면은 대한민국 국민의 5분의 1이 넘습니다. 근데 어떻게 그 사람들이 삶을 살았길래 하나님이 만족하지 못하고 흡족하지 못하시고 화가 나셔서 징계를 주실까? 우리 한번 깊이 생각해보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예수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두 군데에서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6장에서 말씀을 하시고 누가복음 11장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 왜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셨냐면 누가복음 11장을 보면은 예수님 제자 중에 한번 이름은 나타나지 않아요, 성경에. 그런데 세례 요한이 제자들한테 이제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줬는데 우리도 기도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이제 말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 있는 기도문하고 같은 내용을 거기서 말씀하시고 이제 설명을 하세요. 근데 이제 마태복음 6장에 보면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제가 그래서 오늘 지금 같이 왔는데 지금 잠깐 교제할 말씀이 있네요. 그래서 그 생각이 나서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잠깐 우리가 마태복음 6장을 펴서 한번 예수님께 가르친 기도가 어떤 것인가 우리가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형제님.
제가 마태복음 6장 펴셔서 제가 그냥 읽을 테니까 이렇게 눈으로 딱 읽으십시오. 6장 5절에서부터 보면은 찾으셨으면은 눈으로 딱 읽으십시오. 또 너는 기도할 때에 위선자들과 같이 되지 말라. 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거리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들의 보상을 받았느니라. 오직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으로 들어가 네 문을 닫고 은밀한 가운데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리하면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네게 드러나게 갚아주시리라. 오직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교들과 같이 헛된 반복의 말을 사용하지 말라. 그들은 자기들이 말을 많이 하여야 아버지께서 들으실 줄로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과 같이 되지 말라. 너희가 너희 아버지께 구하기 전에 그분께서 너희에게 필요한 것들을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식으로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며 아버지의 왕국이 임하옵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날 우리에게 우리의 일용할 양빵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들 용서하는 것 같이 우리의 빚을 용서하옵시며 우리를 인도하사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우리를 건지시옵소서. 왕국과 권능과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나이다. 아멘. 그래서 이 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인들한테 어떤 삶을 살도록 요구하셨는가, 명령하셨는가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이렇게 가르쳐주신 이 기도문을 놓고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삶을 살지 않아서 한국에 이렇게 그리스도인이 많은 문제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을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신명기 31장 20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유대인들이 이제 애굽에서 나온 다음에 하나님께서 다 모든 걸 공급해 주셨잖아요. 먹는 거, 입는 거, 씻는 거, 모든 걸 다 해주셨잖아요. 신명기 30장 20절에서 하나님 뭐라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그들이 먹고 배부르고 살찌고 배부르며 다른 신들에게 돌이켜 그들을 섬겨서 나를 경노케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먹고 배부를수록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더 멀리하고 죄악으로 더 빠져들어간다는 말씀이에요. 주면 줄수록.
그 우리나라 한번 살펴보세요. 제가 6.25 때 태어났거든요. 6.25 때 태어나신 분들은 가난이 무엇인지 배고픔이 무엇인지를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어떤 시스템인지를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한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한국은 이렇게 풍요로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부족해서, 하나님에 대한 충성심이 부족해서 이렇게 하나님이 징계를 주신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기도문, 사실 기도문이 아니에요. 기도문이라는 거는 예수님이 하신 것이 기도문인데, 이거는 기도문이 아니고 기도를 이렇게 하는 거라고 가르쳐주신, 기도를 가르쳐주신 문장이에요. 이게 내용입니다. 근데 일반 교회에서는 이거를 주님께서 기도하신 것처럼 기도문으로 해가지고 예배 시작할 때 끝에 행사할 때마다 이걸 암송을 하죠. 아예 외워가지고 그렇게 하시라 주신 게 아니거든요. 이게 기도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살지 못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요. 예수님께서 왜 이 기도문을 주시기 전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때 당시 유태인들의 기도하는 그 모습 있지 않습니까? 그 기도하는 자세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지금 지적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먼저 지적을 하고 하시고 이 기도를 이제 기도를 이렇게 하는 걸 가르쳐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기도하신 기도문은 요한복음 17장이에요. 요한복음 17장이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기도문입니다. 그게 이거는 기도문이 아니고 기도를 이렇게 제자들이 물어보니 가르쳐달라고 얘기를 하니까 기도를 이렇게 내용으로, 이런 내용으로 기도를 해야 된다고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가 읽은 지금 마태복음 5장에서부터 8절까지는 유대인들의 기도의 형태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비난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하냐면 5장에 보면은 5절에 보면은 기도할 때 위선자들까지 가지 말라. 예수님이 마태복음 24장에서 위선자들이라고 굉장히 많이 부르주시죠. 위선자들. 위선자라는 걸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속과 거기 겉이 다른 사람들 쉽게 이야기하면은 속으로 겉으로는 경건한 척하면서 속으로는 자기 유익만 추구하는 사람들. 그리고 사람들한테 자기가 가장 신앙심이 좋고 경건한 사람처럼 보여주는 사람들. 겉으로는. 속마음은 그렇지도 않으면서. 이런 사람들 위선자라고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이런 사람 자기 만족에 도취돼서 사는 사람들이 위선자라는 거는 다른 사람 상관없이 이런 사람을 위선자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간단간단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기도를 어디서 했냐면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 회당과 길거리, 공공장소, 그러니까 성당 이런데. 여기 보면은 베드로도 이게 유대인들의 기도 습성이에요. 베드로도 사도행전 3장 10장을 보면은 때가 되니까 시간이 되면은 기도를 하러 성당에 올라갔다라고 기록이 돼 있거든요. 예, 유대인들은 기도를 하루에 3번 했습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전 9시, 12시, 3시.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시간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어디 가다가 기도할 시간이 되면은 길거리 사람 많은 데 서서 기도하는 겁니다. 아무 데서나 사람만 서 있으면, 많이 있으면은. 그러니까 자기를 경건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없이. 그렇게 기도했다. 그래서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된다. 예수님이 뭐라고 그럽니까? 6절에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러면은 은밀한 가운데 보신 내 아버지께서 갚아주시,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이 골방이라는 건 오늘 보면은 이게 타메론이라는 단어인데, 뭐 내실, 그러니까 밀실이라는 거거든요. 밀실, 내실, 조용한 곳. 나와 하나님과만 이렇게 단둘이 조용히 만날 수 있는 곳. 그걸 이제 영어 이제 성경에서는 클라젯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그게 이제 우리나라 말하면 벽장이라는 겁니다. 그 벽장이라는 거는 옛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안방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아무나 그 벽장은 들어가질 않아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들어갈 사람은 따로 있죠. 은밀한 곳이죠. 그렇게 은밀한 곳에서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듣는다고 안 그래서 하나님, 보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이 분명히 6절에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데 아버지께서 내게 드러내 갚아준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에서 기도하는 것은 경건한 척 사람 많은 것을 하지 말고 사람들과 단절된 곳, 나만이 은밀하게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곳, 그곳에서 기도를 해라. 왜? 내 기도하는 모습을 하나님이 보고 듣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온전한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나중에 이 땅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을 응답도 해주시지만 나중에 우리나라 하늘에 나아가서 상을 주시는 기도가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 이게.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할 때에 이교들과 같이 헛된 반복의 말을 하지 마라. 오늘 우연히 제가 지금 좀 생각했는데 보니까는 우리 이강현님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비슷하게 또 연결이 되네요. 그런데 이교도들은 믿지 않는 자들이잖아요. 우리나라에 말하자면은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 샤머니즘, 그렇죠? 비나이다 비나이다, 뭐 7년 있게 비나이다 반복해서 막 남의 다 반복해서 아무 의미도 없는 것들, 이렇게 하는 것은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이게 기도를 반복해서 하는 것을 잘못했다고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26장 44절 보면은 같은 내용을 세 번 하나님께 기도하셨다라고 나와요. 예수님도. 또 바울 몸이 아팠던 거 아시죠? 바울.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 1절에 보면은 1절 2절 보면 바울도 자기 그 고통을 갖다 해결해달라고 하나님께 세 번 기도를 했어요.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그러니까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한다고 해서 이게 헛된 반복이 아니고 아무 의미 없는 거, 중언부언을 하는 거, 그런 것들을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근데 왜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느냐? 8절에 구하기 전에 하나님이 미리 알고 계신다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보고 듣고 그 전에도 알고 있는데 막 구구절절 보고하듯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1에서 100까지를 다 얘기하면 하나님이 지루하지 않겠어요? 그거 듣기 싫으실 거 아니에요. 알고 있는데. 자, 우리가 이 복음서를 보게 되면은 병자들이 예수님한테 나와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 내가 태어나서도 이렇게 아팠고 어떻게 이런 얘기 합니까? 전혀 없어요. 그냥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얼마나 간단한 기도입니까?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이 다 고쳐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시는 거는 유대인처럼 경건하지도 않으면서 위선자들이 사람만 돼서 이미 사람들한테 다 칭찬받았으니까 상 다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 기도하지 마라. 하나님과 관계가 없다. 이 말씀을 하시면서 지금 본문 기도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지금 설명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9절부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6절, 9절부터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식으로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를 하라고 하시면서 예수님이 처음에 내 자신의 상태를 먼저 확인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 누굽니까? 그렇잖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니까 기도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면은 기도를 이렇게 하라고 지금 뒤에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녀가 아닌 사람, 하나님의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은 사람들은 기도를 한들 아무런 하나님 관계가 없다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도를 가르치기 전에 내 상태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아니냐를 확인하라고 먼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뭐라, 넘어가면 7장 21절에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하늘왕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이 땅에 있는 교회에 다니면 다 천국 가고 하늘나라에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구원받은 자만 갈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걸 본인이 먼저 확인을 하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면은 기도를 이렇게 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바울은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서 네 자신이 정말 하나님 자녀인지 확인하고 시험하고 확인까지 하라고 얘기를 해요. 바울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무너무 고린도 교회에서도 문제가 많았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기 전에 내가 정말 거듭난 사람인가, 내가 이 기도를 하나님한테 간절한 기도를 드렸을 때 내가 응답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것을 먼저 우리가 내 자신을 봐야 된다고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고 첫 번째 가르쳐 주시는 게 뭐냐면, 먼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게 하옵시며, 두 번째 아버지의 왕국이 임하오시며, 세 번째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라고 얘기하십니다. 자, 보십시오. 이름이 거룩히 여겨짐을 받고 아버지의 왕국이 임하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다. 우리하고 관계되는 얘기 하나 있습니까, 여기? 이 세 가지 가르쳐준 내용 중에 나하고 관계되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다 누구하고 관계되는 내용입니까? 하나님하고 관계된 거예요. 자, 이 기도를 가르쳐주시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말하는 이 기도문 중에 보면은 7가지로 지금 구분해서 가르쳐주고 계세요. 첫 번째 세 가지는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하라고 하시고, 두 번째 세 가지는 내 자신을 위해서 구하라고 말씀하시고, 나머지 마지막 하나는 하나님께 찬양, 찬미를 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뭘 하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뭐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바람이 뭔가를 깨닫고 그것을 먼저 그것이 먼저 이루어지도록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먼저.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기도가 전부 내 것만, 내가 필요한 것만 기도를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 예수님 분명히 가르쳐 주시기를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무엇을 원하시고 무엇을 바라시는가, 우리를 통해서 그걸 먼저 기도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 하나님 스스로 거룩하게 못 나타내시나요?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 우리한테 하나님의 왕국이 이 땅에 임하도록 기도하라고 그러시나요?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룰 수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한테 그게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고 그러나요? 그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전니전능하심, 스스로 거룩하신 분, 스스로 계신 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한테 이것을 이루도록 기도하라고 우리한테 말씀하고 계시냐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보더라도 하나님이 혼자 일하신 적이 없어요. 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노아를 보내서 쭉 해가지고 하나님은 구원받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응원과 우리의 하나님과 같이 동역하는 협력을 통해서 하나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스스로 모든 걸 하실 수 있지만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를 먼저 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항상 하나님께 먼저 기도를 드리고 찬양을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걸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는 말이 네 번째 뭐를 우리 하냐면 이제 우리와 관계된 거거든요. 우리에게 우리의 일용할 빵을 주시라고 이렇게 해라. 그러면은 그것도 오늘, 이날, 그러니까 오늘이잖아. 이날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집에 한 달 하루 먹을 식량밖에 없나요? 우리가 지금? 그런 분 계시나요? 아, 있을 수도 있겠죠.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하루 먹을 식량밖에 없는다고. 예를 들어서 쌀은 오늘 하루밖에 먹을 게 없다 하더라도 물질이 하루 살 수 있는 것밖에 없는 분이 얼마나 있겠느냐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여겨짐을 받고 하나님 왕국이 이 땅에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우리가 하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그렇게 하고 살려고 그러면 우리 물질이 필요하잖아요. 자, 하나님의 왕국이 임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 이 땅에 지금 누구 지배를 받고 있습니까? 사탄의 지배를 받고 있잖아요. 사탄의 나라예요. 하늘에는 하나님의 나라만 지금 존재하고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왕국이 지금 이 땅에 팽창하지 못하는 건 사탄 때문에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사람을 복음을 전하도록 데리고 오고 한다면은 그 사람이 구원을 받으면은 이 땅의 마귀의 영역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결국. 그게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은 성전이니까, 구원받으면 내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팽창하는 거예요, 구원을. 그러면 내가 어떤 사람을 복음 먼저 듣게 하려고 그러고 누굴 찾아가면은, 야, 너 내가 하나님 말씀 듣게 해줄게. 나 밥 사줘. 커피 사. 이렇게 할 수 있나요? 내가 찾아가가지고 내가 커피 사주고 내가 밥 사주고 내가 돈을 들여야 물질을 들여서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우리가 내 물질을 다 쓰게 되면 궁핍하잖아요. 궁핍하게 되잖아요, 당연히. 그거를 하나님이 채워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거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돈을, 물질을 다 쓰면 없잖아요. 그럼 누가 채우셔야 돼? 내가 하나님의 일을 했으니까 하나님이 채우셔야 당연한 거잖아요. 그게. 그 말씀하고요. 그렇게 구하라. 그 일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맨날 내 필요한 것만 달라고 하고 징징대면서 또 먹을 것도 또 달라고 그래. 하나님 화나시겠어요? 안 나시겠어요?
하실 것 같아요.
아, 그렇잖아요. 그 말씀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말씀해 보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들 용서하는 것 같이 우리의 빚을 용서하옵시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거든요. 자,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주신 물질 모든 것, 시간이든 지식이든 돈이든 물질을 다 이렇게 쓰게 되면은 모두가 다 성도들이 그렇게 산다면은 다 가난하게 보일 거 아닙니까? 그럼 서로 돈도 빌려줄 수도 있는 거고 서로 막 있다 보면은 육신이 아직 부활을 못했기 때문에 서로 오해도 생길 수도 있고 서로 그렇지 않습니까? 뭐 이런 그런 생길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내 돈도 빌려줄 수 있는 거고 그러면은 그 돈 빌려준 것 때문에 뭐 안 갚아준다고 해서 내가 속상해하지 말고 미워하지 말고 용서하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해주면 그거에 대한 대가는 하나님이 채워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그 긍휼을 안 베풀어 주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를 인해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자, 우리가 그렇게 우리 물질과 모든 거를 다 들여서 어떤 사람을 구원시키고 이렇게 하나님 위해서 열심히 살다 보면은 마귀가 가만히 있겠냐고요. 아, 자기 영역을 자꾸 침범해가지고 하나님 영역으로 자꾸 바꿔가는데 마귀가 가만히 별 유혹을 다 보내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를 거기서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잘 지켜달라는 얘기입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악에서 우리를 구하옵소서. 그러니까 마귀가 얼마나 우리를 침범해서. 근데 주님께서 너 모든 물질을 다 주셨다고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돈 하나도 안 쓰면서 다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데 마귀가 시험을 하나요? 아니, 가만 놔둬도 자기 사람인데 그거 왜 시험을 하겠어요? 시험 안 하죠. 그렇잖아요. 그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 저는 여러 가지 이제 책도 보고 유명한 분의 설교도 듣고 여러 가지를 이제 보면서 이 말씀이 지금 우리나라에게 딱 합당 말씀이다. 우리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예수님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게 살지 못했다. 하나님이 바라신 것을 우리가 한 게 아무도 없다. 그저 쌓아놓고도 또 달라고 쌓아놓고도 또 달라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참아주신 것도 정말 감사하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 정말 그 사람 신행에 이제 같이 신앙생활하니 대구 스데반교회 성도님만이라도 이런 하나님의 이 예수님이 가르치신 이 기도를 통해서라도 우리가 확실하게 내 자신의 구원을 확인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원하시는 기도를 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면 결국은 데살로니가서 5장 17절에서 바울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요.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하면? 그러면은 숨 쉴 때마다 기도해야 돼요. 너무 감사해서. 숨 몇 번이나 안 쉬고 살 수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계속 숨 기도해요. 그게 아니라 이 예수님께 가르쳐준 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렇게 우리 생활 자체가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기도의 삶이라는 걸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로만 주님 저 부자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거를 내가 주님께서 나 혼자서 잘 먹고 잘 살아 주신 게 아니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를 이루도록 기도하라고 주셨으니까 그것이 기도가 우리의 생활이니까 그렇게 살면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다시 채우신다고 하셨고, 그 다음에 분명히 예수님 가지고 있는 6장에서 갚아주시다고 했어요. 그렇게 우리가 살면 하나님께서 칭찬받는 종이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제 기도하고 연결돼서 말씀이 됐는데, 어쨌든 이거는 기도문으로 예수님이 한 기도가 아니고 이렇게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가르쳐주는 문장입니다. 이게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은 요한복음 17장이에요. 네, 그게 기도입니다. 우리 같이 성경 구절 하나만 읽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9장 후서 2장 14절을 한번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2장 14절. 고린도 후서 2장 14절을 보시면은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모든 곳에서 그분을 아는 냄새를 풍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이제 감사하노라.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다운 말과 행동과 모습을 보이도록 할 수 있도록 내가 한다는 겁니까 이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지금 풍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이제 감사하노라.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자, 우리 모두 정말 하나님이 항상 나와 같이 계신다는 잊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원하는 삶을 살면 모든 것 풍족이 더 풍족이 주시고, 마태복음 6장 44절에 그랬잖아요. 먼저 너희 하나님의 의와 나를 구하라. 그러면 너희가 필요한 걸 더 해주시겠다. 분명히 약속하셨거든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 이렇게 하나님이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걸 잊지 말고 우리가 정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 성공하는, 또 하나님을 만나뵀을 때 정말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대구 스테반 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